이재명 대통령이 국민의힘 신임 대표가 선출되는 즉시 영수회담을 제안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야당과의 협치 의지를 강조해 국정 지지율 반전을 꾀하는 동시에 강경 노선을 고수하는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향한 신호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21일 대통령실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에 따르면 이 대통령은 국민의힘 신임 대표가 선출된 직후 영수회담을 제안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이 대통령의 지지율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대통령실은 그 원인이 조국 윤미향 광복절 특사 논란보다 정 대표의 강경한 정치 행보에 더 큰 원인이 있다고 보고 있다는 게 이 관계자의 전언입니다. 정 대표가 야당과의 대화의 통로를 닫아 걸고 내란 세력 척결이 먼저라고 강경 노선을 고수한 것이 중도층 민심에 더 악영향을 끼쳤다는 시각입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직접 나서 야당과의 대화를 통해 협치를 갈구하는 국민들의 염원에 화답하고 지지율을 반전시키겠다는 카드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이 대통령이 실제 여야 영수회담을 제안할 경우 당일 방미 일정으로 인해 이르면 오는 28, 29일쯤 성사될 전망입니다. 정치권 일각에서는 영수회담 카드가 단순한 지지율 반전용 제스처를 넘어 여당 내부의 강경 노선에 제동을 걸겠다는 경고 신호로도 해석하고 있습니다.